짠녕하세요. 짜지않은 짠테크 짜짠댁입니다. 한 달 식비 25만원 도전하는 먹성 좋은 신혼부부입니다. 과연 10월은 25만원 식비 지출에 성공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추석 때 선물 받은 일용할 양식 스팸으로 시작합니다. 남편이 잠깐 지인의 일을 도와주게 되면서 한 달 동안 주말부부가 되었습니다. 한동안은 심심할 예정이어서 입만이라도 심심하지 않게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마침 냉장고에 우유도 있고 파프리카도 있어서 오랜만에 스팸을 넣은 까르보나라를 해먹었습니다. 파스타 면은 500원 크기가 1인분이라고 하던데 최대한 500원어치를 넣어보려고 하지만 정신 차리고 보면 늘 1000원어치입니다. 어쨌든 맛있는 까르보나라가 완성이 되었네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됐네.
꼬꼬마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고등학교 친구들이라 알고 지낸 지도 벌써 17년입니다. 오랜만에 시외버스를 타니 왠지 여행을 가는 것만 같은 기분입니다. 친구 집에 도착하니까 개냥이 쿠키가 저를 반겨주네요.
안녕, 쿠키야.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다음날 빵순이는 빵지순례를 그냥 지나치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2차 백신을 맞았습니다. 몸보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최대한 가성비 있게 장을 봤습니다. 첫 번째 몸보신 메뉴는 닭곰탕입니다. 한번 삶은 닭은 찬물 샤워 시켜주고 달큰 시원한 맛을 내는 무와 양파, 구성품 한방팩, 찬물 샤워한 닭까지 입수시키고 대파로 마무리해서 아주 푹 구워주었습니다. 건강을 책임져줄 버섯과 남자한테 좋다는 부추까지 백신 후유증 확 날려줄 닭곰탕 완성입니다. 두 번째 몸보신 메뉴는 돼지고기 김치볶음입니다. 요즘엔 물가가 많이 올라서 뒷다리살을 많이 먹는데 이날은 특별히 오랜만에 앞다리살을 샀습니다. 매콤달콤 돼지고기 김치볶음도 완성입니다. 마지막 몸보신 메뉴는 강황밥입니다. 친구가 협찬해준 강황쌀 덕분에 컨텐츠 한 장면 나왔습니다.
오, 밥 색깔 이쁘지, 여보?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뭔가 속이 불리는 느낌.
버섯이랑 해가지고 같이 먹어. 아이고, 우리 다리도 못 먹었네.
음.
아이고, 평소 같았으면 아주 그냥 뼈밖에 안 남았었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아파트에 장이 열리는 날이에요. 먹고 싶은 건 많았지만 꾹 참고 후라이를 깝니다.
후라이를 까는 건지 껍질을 까는 건지 혼자서 이거저거 해먹기도 귀찮아서 그냥 간장계란밥 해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박한 저녁 식사네요. 폭풍 같았던 하루가 지나가고 퇴근을 했습니다. 퇴근길에 뭐 먹을까 진짜 많이 고민했는데 저의 푸드메이트 남편이 없으니까 요리해서 밥 먹고 설거지하고 이 모든 과정이 마냥 귀찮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자취생 특급 반찬 스팸이 있어서 대충 주먹밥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진짜 명절 없었으면 어쩔 뻔했을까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소박한 한 끼, 대충 먹는 한 끼가 완성되었습니다.
밥을 먹고 가계부를 씁니다. 보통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쓰는 편입니다. 하는 건 간단합니다. 모든 지출 내역을 쓰고 앞으로 나갈 돈도 살펴보고 충동구매는 반성합니다. 저희 집 충동구매의 대부분은 먹는 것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날도 요리하기 귀찮아서 그냥 라면 끓였습니다. 그래도 나름 다이어트 한다고 반 개만 끓였는데 군것질은 못 끊겠네요. 개가 똥을 참겠습니까? 엑설런트 하나 야무지게 아보카도 만들어 먹고 독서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다음날 저의 푸드메이트가 돌아왔습니다. 분주하게 뭘 하나 했는데 계란을 말고 있었네요. 돌아온 남편 덕분에 식탁이 다시 풍성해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주 잘 먹겠구만.
한번 먹어봐요, 뭐.
진짜 진수성찬이야. 계속 그냥 있는 반찬 막 진짜 이제 당분간 닭곰탕 안 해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점심시간에 밖에서 이제 나가서 밥을 먹었다? 근데 막걸리 한 병을 사가지고 반주로 이제 먹었어. 근데 내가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 사장님이 온 거야.
음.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어쨌든 막걸리 병을 좀 숨겼어. <laughs> 근데 어떻게 왜 딱 걸리냐.
식비 보릿고개가 찾아왔습니다. 사실 매주 6만원씩 식비 예산을 잡지만 안 그래도 높은 식욕이 월초에는 훨씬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가 가까워질수록 보릿고개가 찾아오곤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보릿고개라 해도 먹방은 계속됩니다.
아우, 얼큰해.
아, 맛있다. 아, 맛있게 잘했네.
아, 이거 국물. 아.
푸드메이트는 다시 일하러 가고 주말 부부가 되었습니다. 친구가 키운 가지를 선물로 줘서 요 귀엽고 앙증맞은 녀석으로 파스타를 해볼까 합니다. 올리브 오일을 두른 팬에 다진 마늘을 넣고 마늘 향이 솔솔 퍼지게 볶아줍니다. 먹기 좋게 썰은 앙증맞은 가지도 넣어서 함께 볶아줍니다. 오늘은 간장 파스타에 도전해봤어요. 소스는 아주 간단합니다. 간장 1스푼 반, 올리고당 1스푼, 굴소스 반 스푼, 가지 반 개, 파스타 1인분 기준입니다. 가지가 익으면 소스를 넣고 미리 삶은 파스타를 넣어줍니다.
계란 흰자는 아까워서 같이 넣었어요. 소스와 면을 잘 섞고 마무리로 계란 노른자 하나 탁 올려주면 간장 가지 파스타 완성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주말부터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몸이 좀 골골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살만했나 봅니다. 먹는 걸 보니 건강해 보이네요. 또다시 열린 장, 다시 찾아온 화요일입니다. 몸살 감기가 제대로 와서 이날은 영양주사도 맞고 퇴근길에 죽도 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본죽 반찬들입니다. 요거 특히 맛있는 것 같아요. 몸이 안 좋은 와중에도 맛을 찾습니다. 여러분은 아프지 마세요.
오늘은 백신 2차 접종하는 날입니다. 집에 밥도 없고 반찬도 없고 화요일에 샀던 죽도 다 먹어서 친정집에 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양손은 무겁게 가고 싶어서 마트에 들렀습니다. 과일만 사서 가려고 했는데 엄마가 좋아하는 호빵이 눈에 밟히네요. 절대 제가 먹고 싶어서 산 건 아닙니다. 절대요. 아빠가 끓인 맛있는 황태국, 엄마가 만든 맛있는 찜닭. 든든히 먹고 무사히 백신 접종을 마쳤습니다. 친정집에 다녀오니 갔을 때보다 양손이 훨씬 무거웠어요. 매번 갈 때마다 음식을 바리바리 해주셔서 요즘엔 간다고 미리 말 안 하고 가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수확, 이모네 피자입니다. 어떤 피자보다도 이모네 거가 제일 맛있습니다.
이모 잘 먹겠습니다.
피자마루 권선시장점 만관부. 남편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오자마자 한 일은 바구미 게임입니다. 쌀을 씻었는데 검은 게 둥둥 떠다녀서 뭔가 했더니 쌀벌레였습니다. 아까운 쌀을 버릴 수 있나요? 막노동이라도 해야죠. 막노동을 끝내고 달콤한 간식 타임입니다. 호빵 앤 커피죠. 호카페 오픈합니다. 물통에 드리퍼 도킹하고 손목 스냅을 잘 이용해서 커피를 내립니다. 드리포트를 살까 말까 고민한 지 1년 6개월째. 굳이 드리포트가 없어도 커피가 먹을만 하다는 게 제가 1년 반을 사지 않고 버틴 이유입니다.
처음에 커피로 이렇게 목을 축여주는 거야. 아, 커피, 호빵, 커피, 호빵.
커피 호빵. 커피 and 호빵.
날 좋은 주말, 단풍 구경하며 달려간 곳은
또 와버렸어.
와, 그랬어.
모델하우스입니다. 중도금 대출 신청하려고 왔어요. 청약 당첨되면 끝인 줄 알았는데 당첨 후에 이것저것 챙길 게 상당히 많습니다. 긴 기다림 끝에 상담을 마쳤고 남편이가 기분 내면서 본인 용돈으로 저녁을 사주었습니다.
조사주세요. 김치를 조사주세요. 김치를 조사.
Thank you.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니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새콤한 게 먹고 싶어서 남은 소면으로 비빔국수를 하는 중입니다. 딱 1인분 남은 소면은 끓는 물에 잘 삶아서
오, 오, 조심해, 조심해.
그냥 조심합니다. 어쨌든 우당탕탕 비빔국수는 맛깔나게 완성되었습니다. 집에선 양고기를 처음으로 구워 먹는데 맛이 어떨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양고기는 식당에서.
양고기는 식당에서 먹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거긴 누린 맛을 확실히 잡아준대. 이건 누린 맛이 좀 세네.
드디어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식비 보릿고개는 오늘 하루만 버티면 됩니다. 냉장고 뒤져서 나온 재료들로 얼큰한 순두부찌개를 끓여봅니다. 야채와 고기를 볶고 고춧가루를 넣은 다음 다시 한번 볶아주다가 물 적당량을 붓습니다. 외식할 때 남은 음식을 싸오면 보릿고개 건널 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칼칼하게 청양고추도 팍팍 썰어 넣고 오늘의 주인공 순두부, 명품 조연 계란과 엑스트라 후추까지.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반찬으로는 오랜만에 생선구이, 구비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간이 다 돼 있네.
진짜 밥도둑이다.
그치? 왜 이놈을 이렇게 천장에 매달아 놓고 먹었나 이해가 되는구먼.
음, 맞아. 진짜 잘 끓였다.
그치?
아우,
아홉?
아우.
맛있다. 잘 먹었다.
인플레이션, 물류대란, 원자재값 상승, 물가 상승을 압박하는 단어들입니다. 요즘 뉴스에서 많이 들리는 단어이기도 한데요. 그래서인지 장보기가 무서울 정도로 장바구니 물가가 치솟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곧 우리의 식비 상승을 의미하지는 않을 겁니다. 장바구니 물가가 치솟는다면 장바구니 무게라도 크기라도 줄여보는 노력은 할 수 있으니까요. 이상 식비 절약하는 돼지부부의 자기 다짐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장바구니 점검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의 짜지않은 짠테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짠녕!